자, 외발턴으로 마무리하겠다. 자, 예고제입니다. 예고제.
정구제.
자, 외발턴! 자, 외발턴! 어, 아, 받아냅니다.
비비기.
비비기. 자, 이번에 뭐나요?
오케이! 오케이!
토키. 건, 어, 건드렸습니다. 넘어오는 공. 발끝으로. 자, 이번 기술은 한 번 더 토키. 한 번 더 토키. 따! 따! <laughs> 아, 나이스. <laughs>
사 대 일은 무조건 진다.
이게 세 명만 해도 우리가 이긴다고.
자, 그러면은
형님, 형님, 세 명 하시면 형님네 무조건 이겨요.
이기지.
무조건 이겨.
그럼 일단 삼 대 일 한번 해볼까?
삼 대 일은 우리가 이겨.
삼 대 일은 안 돼.
삼 대 일은 무조건 이겨.
삼 대 일은 안 걸어.
뭐 안 건다고요?
삼 대 일은 아니, 못 걸어, 못 걸어. 아니, 너무 세, 너무 세.
잠시만요.
어, 좋아. 아니, 아니, 이기시려고, 이기시려고.
아니, 돈이 아까우신 거야?
아니, 돈 안 아까운데 이기시려고. 이래저래 곤란하네. 아니, 아니, 하시려고, 하시려고.
나 이길라고.
오케이, 콜. 그러면 그냥.
오케이, 콜. 일단은 이렇게 하자고요. 금요일날 삼 대 일 한번 하고, 이거 워밍업으로 오만 원 정도만 하고, 사 대 일은 삼십만 원입니다. 우리 사행성을 좋아하지 않지만 그래도 우리, 우리끼리 항상 뭐 먹으면 삼십만 원씩 나오니까. 둘, 셋. 아.
자, 홍관장님 이어서 아, 삼 대 일 도전갑니다. 예.
이 대 일이 좀 시시했어.
아, 시시했습니까? 이 대 일?
뭐 인천 시대 우승자 초청부 뭐 준우승에 빛나는 뭐 이렇게 있었지만 나한테는 안 되지.
네. 안 돼.
나한테는 안 되지.
안 됩니까?
그래서 오늘 세 명 합니다.
세 명 갑니까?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자, 화이팅 화이팅 하시고. 자, 이 대 일 이어서 삼 대 일 갑니다. 저 뒤, 공. 예.
아, 서버 있죠, 항상.
아, 있습니까, 서브? 좋습니다.
서버 연습 좀 하게.
할 텐데.
어? 어?
야, 서브 이렇게 넣으면 돼?
자, 화이팅! 십일 점입니다. 삼 대 일 매치. 자, 홍관장 대 족구교실 팀. 아, 지금 방금 전까지 자다 일어났는데
하나부터 내가 신중하게, 신중하게 할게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둘, 셋. 아이.
바로 상대팀을 폭행하는 접근, 예, 폭행킥. 하나하나 중요합니다. 어이, 나이스. 자, 토스 어떤 공격. 자, 노키. 자, 노키. 아, 정확히 나왔습니다. 어. 자, 앞에는 무조건 책임져야 된다. 하이. 아. 아. <laughs>
아씨.
서브 두 개 나가면 안 돼요. 하이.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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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없다. 형님 살짝 살짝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있어 있어. 이거 무조건 점수야.
아우. 아웃입니다. 네, 여기 삼 위입니다.
있어 있어. 이거 맞아야 돼. 그렇지 그렇지.
아. 삼 대 삼. 자, 홍관장님이 좀 불안, 좀 불리하고요. 아, 필살기 나왔습니다.
받았는데.
네트 필살기.
아, 몸이 안 풀렸어, 아직.
사 대 삼.
멀어 멀어. 아니 갈 수 있어.
아, 받았습니다. 어, 뛰어옵니다. 자, 체력을 아껴야 됩니다. 노키 공격. 노키 공격. 아, 정확히 났습니다. 아, 정확히 빈 공간에 어, 떨어지는 볼. 자, 서브가 세 개 나왔습니다. 아쉽습니다. 자, 오 대 사. 사 점 중에 세 개가 서브입니다. <laughs> 오 대 사. 헤이. 예.
자, 비거리. 아,
아씨.
걸쳤어요.
멀어 멀어.
좋다. 안 멀어, 안 멀어. 에이, 없다.
아, 받아냅니다. 자, 갑니다.
아이고, 아 너무
아, 네트. 네트 맞았습니다.
멀어, 멀어. 안 멀어, 안 멀어, 안 멀어.
받아냅니다. 야, 이걸 받아서 살립니다. 공격으로 이어서, 아. <laughs>
죄송합니다. 몇 대 몇이에요?
육 대 사. 아, 육 대 사 중에, 자, 세 개 서브 실수, 세 개, 세 개 네트 갑니다. 육 대 사.
아, 맞는데.
와, 대단합니다. 빈 공간 정확히 놓기. 아, 가볍게 힘 안 들이고 가볍게 빈 공간으로 정확히 놓습니다. 아, 칠 대 육. 한 점 떠납니다. 자, 육 점 중에 네 개가 서브입니다.
형이, 형이, 자리, 자리, 자리.
안 돼!
아, 넘어왔습니다. 찬스볼.
형이 그쪽 봐줘요. 내가 짧은 거 볼게.
아, 빈 공간. 허. 아, 방금 작전을 짰지만 또 그 사이 틈나는 곳으로 바로 밀어넣습니다. 팔 대 육. 자, 하나 또 도망갑니다. 자, 세 개 남았습니다.
좋다. 셀 데가 없다.
아, 여기서 세네요. 셀 데가 없다고 했지만 여기서 합니다. 아니.
좋다. 이거는 먹어야 돼.
아, 아,
돼.
아, 새끼 너무 잘 되네.
어, 세팅 잘 돼요. 아, 구 대 칠. 그래도 이 점 리드에 갑니다. 아저씨, 아저씨. <laughs> 시작. 받았습니다. 어. <laughs> 자, 뒤를 보는 사이 넣지만 바로 또, 아이.
아유, 아유, 노플레이, 노플레이.
<laughs> 노플레이. <laughs> 아닙니다. 십 대 칠. 마무리입니다. 마무리. 자, 매치 포인트.
아무거나 타라.
아, 삼 대 일을 이기나요? 삼.
영상 잘 나와요?
예, 잘 나오고 있어요.
오케이.
예.
어, 잘 나와요?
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어, 어, 들어왔네요.
어이, 들어갔네. 오케이, 오케이.
<laughs> 자, 중간에, 경기 중간에 영상을 확인하는 여유.
아웃 서브 그냥.
십 대 팔.
어, 마무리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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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대 팔입니다. 고.
아유!
아,
왼발로 끝낼게, 왼발로.
아, 왼발로, 왼발 공격으로. 자, 자. 아, 나갔습니다. 십 대 구. 조금 나갔습니다.
몸이 확실히 안 풀리게 안 풀렸네.
아, 안 풀린 상태로 왼발 공격.
총알 아직 남았나요, 총알?
예, 아직 나갔습니다. 십 대 구입니다. 십 대 구.
아, 저 아직 남았네.
<laughs> 자, 외발턴으로 마무리.
외발, 외발턴 갑니다, 외발턴.
자, 외발턴으로 마무리하겠다. 자, 예고제입니다. 예고제.
정구제.
자, 외발턴! 자, 외발턴! 어, 아, 받아냅니다.
비비기.
비비기. 자, 이번에 뭐나요?
오케이! 오케이!
토키. 건, 어, 건드렸습니다. 넘어오는 공. 발끝으로. 자, 이번 기술은 한 번 더 토키. 한 번 더 토키. 따! 따! <laughs> 아, 나이스. <laughs> 머리 맞추기. 아, 예, 아, 넘어오는 공을 정확히 십 대 십. 고.
마무리할게요. 잠깐만.
자, 십 대 십. 과연, 과연, 따! <laughs> 졌습니다. 아, 형아, 중간에 너무 여유 부리다가, 중간에 너무 여, 여유 부리다가 졌습니다.
아, 세 명은 좀 힘드네요.
아, 선생님 빡셉니다.
아, 세 명이 좀 힘드네.
네, 힘듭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아니, 홍 과장님. 오늘 뭐 이, 이 자리 삼, 아까 삼 대 일 져가지고.
뭐, 졌으면은 내야죠.
예. 예. 아니, 오늘 삼 대 일 너무, 너무, <laughs> 너무 저 여유 부리, 예.
아니, 십 대 칠로 장난질 좀 했는데 너무, 너무 열심히 했어.
<laughs> 너무 여유 부리신 거 아니에요? 예. <laughs> 예.
아무튼 오늘 뭐 즐거웠습니다.
예, 오늘 또 경기 많이 했잖아요. 또 뭐, 삼 대 일 하고, 사 대 사 하고, 뭐, 이렇게 하고.
뭐 앞으로도 좀 매칭이 많이 있을 거고 쏘는 거야.
예.
누가 쏘든
네, 맞습니다. 예. 네.
아무튼 오늘 뭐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예. 아, 자, 둘, 셋!